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제사 주차 수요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실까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뜨거운 열기가 이제 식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결국 주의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이러한 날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들의 믿음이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소망이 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맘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세상이 어두워지고 있다. 세상은 밝아질까요? 아니면 점점 더 어두워질까요? 말씀을 통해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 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으로 이집트의 곡식과 채소가 사라졌습니다. 그렇지만 바로는 하나님께 회개하거나 항복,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마 뭐 인간적인 방법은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채소나 곡물 같은 게 사라지면 우리나라도 그렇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외국에서 수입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수입 같은 방법으로 해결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비축된 곡식도 있었겠죠. 물가는 폭등했다 할지라도 아직 살 방법은 있는 거죠. 그래서인지 여전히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 교만한 거죠. 인생들은. 많은 바로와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버티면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그만 손해를 감당해내지 못해서 더 큰 것을 잃어버리는 거죠. 어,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자, 드디어 아홉 번째 재앙이 내려왔습니다. 아홉 번째 재앙은 흑암 재앙이었습니다. 이 재앙은 경고도 없이 내려왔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자 결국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을 덮었습니다. 흑암 재앙은 아마도 모래 폭풍과 일식 같은 현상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모래 폭풍, 정말 이거보다 더 심한 경우 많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건 그나마 색이 그렇게 진하지 않은데요. 엄청 심하게 했을 때는 거대한 정말 산같이 높은 모래 폭풍이 불어옵니다. 그럴 때 아주 캄캄해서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식이 있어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 저런 것이 동반되어서 저러한 현상이, 그 재앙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해 볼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이 근데 어떤 방법을 사용하셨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사람들은 공포에 떨어야 했고 결국 숨어 지내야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이면 삼 일일까요? 왜 삼 일 동안만 이러한 일이 있었을까요? 어, 이것도 회개의 시간, 경고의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애굽에는 태양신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림에서, 사진에서 보는 저, 어, 존재의 이름이 태양신 라입니다. 라. 태양신 라는, 라라고 하는 태양신은 이집트의 주신입니다. 저 이집트의 저 신 태양신에게 이집트 사람들은 그 솟아오르는 태양을 향하여 제사를 드렸습니다. 뭐 북을 치면서 노래하면서 그, 그 제사를 드렸고요. 그러면서 하루하루의 생활을 저 태양신이 인도해 주실 것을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태양신은 그들에게 있어서 운명의 열쇠였습니다. 자, 그런데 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옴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태양신은 무기력했습니다. 단순한 어둠이 아니라 결국 극심한 이러한 흑암으로 인하여서 태양신 라의 무능함, 헛됨이 드러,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온 우주의 주인 되심을 분명하게 밝혀주신 것입니다. 바로는 이것에 대해서 모세 아론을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이제 사람들은 다 데리고 나가도 좋은데 양과 소는 데리고 나가, 데리고 나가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메뚜기 재앙 때는 장정만 데리고 가라고 그랬죠. 어른들만, 어른 남자들만 데리고 가라고 그랬는데 지금 좋아진 것 같지만, 나아진 것 같지만 사실상 변한 것은 없습니다. 별로 변한 것 없습니다. 여기서 얄팍한 수가 드러나게 되는데요. 양과 소를 남기고 가라. 이것은 이러한 얘기입니다. 맨몸으로 떠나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들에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들을, 이 설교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이민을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다. 돈은 하나 더 가지고 가지 마라. 그러면 죽으라는 소리죠. 어떻게 합니까? 이민 가서 어떻게 정착을 할까요? 맨몸으로 떠나라고 하는 것은 결국 가다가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심각한 문제는 양과 소가 왜 중요한 거냐면요. 그것이 임금입니다. 그러니까 월급. 월급을 받는 거예요. 연봉을 받는 겁니다. 돈을 주지 않고 떠나가라고 하면은 죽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바로의 돈을 향한 욕심입니다. 그 공포 영화라든가 뭐 재난 영화 같은 거 보신 분들은 많이 알 텐데 거기에서 꼭 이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보면 이렇게 어떠한 사람들이 그 악당들이죠. 악당들이 대부분 돈을 세다가 그 재난이라든가 그 어떠한 그 공포 영화에서 공포의 대상으로부터 죽는, 파멸당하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예, 결국 사람들은 돈을 세다가 이 세상에서 그렇게 파멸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포기해야 되는 거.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면 우리들이 가진 그런 물건들을 포기하게 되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오, 여기서 보면 사중 협박? 이런 게 나옵니다. 되레 협박을 합니다. 자기가 여기서 지금 살 수 있는 방법은요, 이 모세 앞에서 회개해야 되고 싹싹 빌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번 자세히 볼게요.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 너 뭐 좀 심한 말로 해볼까요? 야, 좀 꺼져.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스스로 삼가서, 그 성경이기 때문에 말을 부드럽게 한 거지 실제는 이렇게 말했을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가라는 것은 우리들이 사용하는, 너 조심해, 뭐 이런 말이죠. 조심해. 그리고 내 얼굴을 보지 말라. 그러니까 뭐 또 협박 용어 이거죠. 내 앞에 나타나면 너 끝이야. 내 앞에 나타나면 너 죽어. 그리고 마지막 또 한 번 더, 너 진짜 죽는다. 이런 거죠. 죽으리라. 그런 것도 너 죽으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바로는 사실상 구원의 기회가 사라졌습니다. 엎드려 빌었어도 살까 말까인데 물론 하나님은 살려주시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습니다. 이제 바로는 회개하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결국 바로 앞에서 모세와 아론은 떠나게 됩니다. 악인은 이렇게 회개할 기회가 없어서 멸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없어서 멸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수없이 많은 재앙들이 벌어지고 있는 이 세상의 일들을 바라보면 회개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서, 하나님의 용서가 없어서 뭐 그들이 파멸당하는 게 아니죠. 교만하고 이기적이고 세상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결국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티비 프로그램에서 이런 걸 본 적이 있습니다. 방송에 나오는 패널들이 나와서 하나같이 그 출연자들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목표가 뭐냐 그랬더니 커다란 건물을 사는 거다. 건물주가 되는 거다. 그래서 뭐 하고 싶냐 그랬더니 뭐 커피숍 같은 큰 사업을 하고 싶다. 결국 또 돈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뭐 하려고요? 그랬더니 좋은 집을 사고 싶다. 그래서 뭐 하려고요? 그랬더니 난 더 좋은 차도 또 사고 싶다. 그래서 뭐 하려고요? 예, 명품 가방도 사고 싶고 뭐 여행도 하고 싶고. 그 다음은요, 예, 답이 없었습니다. 끊임없이 쌓아두고 끊임없는 욕심만이 가득했습니다. 예, 멸망의 길로 가려고 하는 거죠. 마지막 말씀 같이 봅니다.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는 반대로요, 해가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애굽에는 흑암이 가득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 재앙을 상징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빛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구원의 빛이 이스라엘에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 광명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지금 어둠이 깔려져 있습니다. 지금 세상에는 빛이 많이 많이 감소되어졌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죠. 이제 미세먼지, 구름, 그리고 전쟁, 폭탄으로 인한 이런 것. 그러니까 구름 때문에 비가 많이 내려서 우리나라도 굉장히 캄캄한 상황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점점 더 어두워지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상징하는 어두움은요, 바로 영적인 어두움입니다. 지금 바로와 애굽은 영적인 어둠에 깔려져 있습니다. 영적인 어둠에 지배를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 어두움에 지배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빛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기쁨, 영원한 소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예수님의 빛으로 새 생명을 얻고 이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에 전하게 해달라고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